어느 날 갑자기 회사 분위기가 싸늘해집니다. 회의실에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젊고 빳빳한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드나들기 시작하죠. 그들은 아이비리그 출신의 천재들, 세계 최고의 두뇌라고 불리는 전략 컨설턴트들입니다. 사장님은 그들에게 수십억 원의 컨설팅 비용을 지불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수천 명의 직원이 짐을 쌉니다. 여러분은 이상하다고 생각한 적 없으신가요? 그 회사를 수십 년간 운영해온 임원들과 사장님이 자기 회사의 문제를 몰라서 외부인에게 돈을 퍼주는 걸까요? 도대체 왜 기업들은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에 달하는 돈을 써가며 맥킨지, BCG, 베인앤컴퍼니 같은 컨설팅 회사를 고용하는 걸까요? 그들이 가져오는 수백 페이지의 화려한 슬라이드에 정말 회사를 살릴 마법의 주문이라도 적혀 있는 걸까요? 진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냉혹하고 비즈니스적입니다. 컨설팅 회사가 파는 진짜 상품은 혁신적인 전략이 아닙니다. 그들이 파는 것은 바로 책임 회피를 위한 면죄부와 총대입니다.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경영진은 악역이 되고 싶지 않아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총대를 메고 칼을 휘둘러야 하죠. 이때 가장 유용한 도구가 바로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제3자, 즉 컨설팅 펌입니다. 맥킨지나 BCG 같은 회사의 명성은 단순히 그들이 똑똑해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비싼 이유는 그들이 내놓은 결론이 틀렸을 때도 그 맥킨지가 시킨 대로 했다라는 완벽한 방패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수천 명을 해고하고 약값을 올리고 부실 자산을 매각하는 결정 뒤에는 항상 이 그림자 권력의 조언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화려한 경영 전략이라는 포장지를 벗겨내고 기업이 왜 거액의 수수료를 내며 고용된 킬러를 부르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세계 경제의 비극적인 순간마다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렸는지 그 추악하고도 치밀한 비즈니스 모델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가장 기이한 장면 중 하나는 산전수전 다 겪은 60대 CEO가 이제 막 MBA를 졸업한 20대 후반의 컨설턴트 앞에서 긴장하며 브리핑을 듣는 모습입니다. 현장 경험이라고는 전무한 이 청년들이 내미는 몇 장의 슬라이드에 수만 명의 생계가 달린 구조조정안이 담겨 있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 회사에서 30년을 일한 임원들이 자기 회사 문제를 몰라서 이들에게 수십억 원을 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경영진은 답을 몰라서 컨설팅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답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컨설팅을 받습니다. 그 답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추악해서 본인의 손에 피를 묻히기 싫을 때 그들은 맥킨지라는 이름의 세탁기를 돌립니다. 이것이 바로 컨설팅 산업을 지탱하는 본질적인 상품 책임 회피의 아웃소싱입니다. 예를 들어 한 대기업이 수익성 악화로 전체 인력의 30%를 감축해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CEO가 직접 직원들 앞에 서서 여러분 중 3분의 1은 나가주셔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노조는 결사반대하고 여론은 악화되며 CEO의 리더십은 순식간에 붕괴됩니다. 하지만 이때 맥킨지가 등장하면 시나리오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들은 수개월간 상주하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복잡한 함수가 가득한 엑셀 파일을 돌립니다. 그리고는 객관적인 글로벌 스탠다드와 데이터 분석 결과 현재의 인력 구조로는 3년 안에 회사가 파산할 위험이 있다는 결론을 도출합니다. 이제 해고는 CEO의 변심이 아니라 과학적 데이터가 지시하는 피할 수 없는 생존 전략이 됩니다. 경영진은 직원들에게 말합니다. 우리도 최대한 노력했지만 세계 최고의 권위를 가진 맥킨지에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회사가 망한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 한마디로 모든 원망의 화살은 CEO가 아닌 보이지 않는 외부 전문가들에게 향합니다. CEO는 수십억 원의 컨설팅 비용을 지불함으로써 자신의 도덕적 결함과 리더십의 위기를 방어하는 완벽한 방패를 산 셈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컨설턴트들이 내놓는 보고서의 상당 내용이 사실 그 회사의 내부 핵심 인재들이 이미 수차례 보고했던 내용이라는 점입니다. 내부 직원이 말하면 무시당하던 아이디어가 맥킨지의 로고가 박힌 슬라이드에 담기는 순간 청인우설과 같은 경영 전략으로 둔갑합니다. 사람들은 내용의 본질보다 그 내용이 담긴 그릇의 가격에 압도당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경영 컨설팅은 지식을 파는 비즈니스가 아니라 권위를 빌려주는 비즈니스입니다. 이들은 기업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정치적 리스크를 대신 짊어지는 용병들입니다. 실패하면 컨설팅사를 탓하고 성공하면 경영진의 결단이 됩니다. 이보다 완벽한 보험 상품이 어디 있을까요? 하지만 이 보험의 대가는 생각보다 혹독합니다. 그들이 휘두르는 데이터의 칼날이 우리 사회의 안전망을 어떻게 난도질했는지 이제 그 구체적인 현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데이터가 중립적이라는 말은 자본주의 세계에서 가장 큰 거짓말 중 하나입니다. 데이터는 그것을 만지는 사람의 목적에 따라 가장 날카로운 흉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비극적인 실체가 드러난 사건이 바로 미국의 오피오이드 사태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어김없이 맥킨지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오피오이드 사태는 미국 전역에서 마약성 진통제 남용으로 수십만 명의 사망자를 낸 참사입니다. 이 비극의 주범으로 지목된 제약사 퍼듀 파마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약을 팔 수 있을지 고민했고 그 해결책을 찾기 위해 맥킨지를 불렀습니다.
맥킨지의 컨설턴트들은 인간의 고통을 치유하는 법이 아니라 오로지 매출을 터보차저처럼 끌어올릴 숫자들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전략은 소름 끼칠 정도로 정교했습니다. 맥킨지는 처방 건수가 많은 의사들의 리스트를 뽑아 그들을 집중 공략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심지어 중독성이 강해 환자들이 약을 끊지 못하는 상황을 매출 증대의 기회로 분석했습니다. 환자가 약에 중독될수록 수익은 안정적으로 발생한다는 이 잔혹한 논리는 엑셀 시트 위에서 효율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둔갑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맥킨지가 퍼듀 파마뿐만 아니라 이들을 규제해야 할 정부기구인 미국 식품의약국 FDA까지 동시에 컨설팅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심판과 선수를 동시에 가르치며 양쪽에서 거액의 수수료를 챙긴 셈입니다. 그 결과 미국 사회는 수조 원의 사회적 비용을 치러야 했고 수많은 가정이 파탄 났습니다. 결국 맥킨지는 이 사건으로 인해 미국 49개 주 정부에 총 5억 7,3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6천억 원이 넘는 합의금을 지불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벌어들인 수수료와 그 과정에서 쌓은 권력에 비하면 이 금액은 그저 비즈니스 운영 비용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림자 권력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결과에 대해 도덕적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저 고객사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최적의 숫자를 찾아줄 뿐입니다. 만약 그 결정이 사회에 해를 끼치더라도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단지 데이터를 분석해 전략을 제안했을 뿐이고 최종 결정은 경영진이 내린 것이라고 말이죠. 성공하면 전략의 승리이고 실패하면 실행의 오류가 되는 이 마법 같은 비즈니스 모델은 컨설팅 펌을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왜 이들은 이렇게까지 위험한 제안을 서슴지 않는 것일까요? 그 답은 그들이 똑똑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처한 조직 구조와 생존 방식에 숨겨져 있습니다. 컨설팅 펌의 사무실은 밤이 되어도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는 세계 최고의 수재들이 서로를 밀어내며 위로 올라가기 위해 사투를 벌입니다. 이 시스템을 상징하는 단어가 바로 up or out입니다. 승진하지 못하면 나가야 한다는 이 잔혹한 규칙은 컨설턴트들을 가장 효율적이고도 위험한 일중독자로 만듭니다. 보통 맥킨지나 BCG 같은 곳에 입사하면 2년마다 냉정한 평가를 받습니다. 상위 퍼센트에 들지 못하면 바로 짐을 싸야 하죠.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은 파트너급 인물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들은 공감 능력이 뛰어난 리더이기보다는 고객사가 원하는 숫자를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승리지향적 인간에 가깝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프로젝트의 사회적 가치가 아니라 이번 분기에 고객사가 만족해서 다음 프로젝트를 또 맡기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컨설팅 산업의 가장 영악한 비즈니스 모델인 동문 네트워크가 작동합니다. 컨설팅 펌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나간 수많은 엘리트들은 어디로 갈까요? 그들은 보통 대기업의 전략기획팀이나 임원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맥킨지 출신이 삼성이나 구글의 핵심 보직에 앉아 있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업의 의사결정권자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누구를 찾을까요? 바로 자신이 몸담았던 친정 맥킨지를 부릅니다. 이것은 거대한 순환 구조입니다. 컨설팅 펌은 인재를 배출하는 사관학교 역할을 하고 그 인재들이 전 세계 기업의 요직을 장악하며 다시 컨설팅 펌의 일거리를 몰아주는 구조죠. CEO는 자신의 출신, 배경을 활용해 권위를 세우고 컨설팅 펌은 이미 내정된 답을 화려한 보고서로 만들어주며 수십억 원을 챙깁니다. 이 과정에서 기업의 본질적인 혁신보다는 서로의 자리를 보전해주고 책임을 세탁해주는 은밀한 공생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컨설턴트는 고객사의 도덕성이나 사회적 책임에 의문을 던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고객이 원하는 잔혹한 결정에 논리적 근거를 제공할수록 그들의 몸값은 올라갑니다. 직원을 자르고 약값을 올리고 환경 규제를 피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유능함의 척도가 되는 곳, 그곳이 바로 컨설팅 펌의 세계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세상의 난제들을 해결한다고 자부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자본주의의 가장 어두운 욕망을 세련된 경영 용어로 번역해주는 통역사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남긴 결과물은 정말로 기업을 성장시켰을까요? 아니면 그저 거대한 신기루에 불과했을까요? 이제 우리는 컨설팅이 남긴 처참한 실패의 기록들을 마주해야 합니다. 역사가 증명하는 가장 아이러니한 사실 중 하나는 세계 최고의 두뇌들이 집결했다는 컨설팅 펌이 사상 최악의 기업 파산 현장마다 늘 함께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성공의 공은 자신들에게 돌리지만 실패의 책임은 철저히 고객사의 몫으로 남깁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21세기 최대의 회계 부정 사건으로 기록된 엔론 사태입니다. 당시 엔론은 맥킨지가 가장 사랑하고 자랑하던 고객사였습니다. 맥킨지는 엔론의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의 아이콘으로 지켰으며 매년 수천만 달러의 수수료를 챙겼습니다. 그들이 엔론에 심어준 전략의 핵심은 자산 경량화였습니다. 공장이나 시설 같은 실물 자산은 팔아치우고 오로지 중개와 금융 거래로만 돈을 벌라는 것이었죠.
이 화려한 논리는 엔론을 미국 7대 기업의 반열에 올렸지만 실상은 텅 빈 껍데기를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결국 엔론이 무너졌을 때 수만 명의 직원이 일자리를 잃고 연기금이 공중분해되었지만 맥킨지는 아무런 법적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전략적 조언을 했을 뿐 회계 부정을 저지르라고 한 적은 없다고 말이죠. 실패의 대가는 개미 투자자와 노동자들이 치렀고 맥킨지는 그저 다음 고객사의 회의실로 자리를 옮겼을 뿐입니다. 이런 현상은 한국에서도 반복되었습니다. 90년대 말 대우그룹이 세계 경영을 외치며 무너질 때도 그 뒤에는 글로벌 컨설팅 펌의 장밋빛 보고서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채를 끌어다 덩치를 키우는 것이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속삭였고 그 거품이 터졌을 때 발생한 수십조 원의 공적 자금은 고스란히 국민의 세금으로 충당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컨설턴트들은 이론적으로는 완벽하지만 현실에서는 작동하지 않는 위험한 실험을 기업이라는 생태계에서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기업은 살아있는 유기체가 아니라 숫자와 그래프로 가득한 실험실의 쥐와 같습니다. 실험이 실패해서 쥐가 죽더라도 실험 데이터만 챙겨서 나오면 그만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들이 제안하는 전략이 기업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킨다는 점입니다. 컨설턴트들은 단기적인 재무 성과를 올리기 위해 R&D 비용을 줄이고 숙련된 인력을 해고하며 핵심 자산을 매각하라고 조언합니다. 당장 이번 분기의 주가는 오르겠지만 기업의 미래 성장 동력은 처참하게 파괴됩니다. 경영진은 스톡옵션을 챙겨 떠나고 컨설턴트는 성공 보수가 챙겨 떠난 뒤 남겨진 회사는 서서히 고사해 갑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련된 약탈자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을 파괴하고 자본주의를 기형적으로 만드는지 그 최종적인 결론에 도달해야 합니다. 그들이 파는 것은 해결책이 아니라 잠시 고통을 잊게 해주는 마약과 같은 면죄부일지도 모릅니다. 경영 컨설팅의 세계를 들여다보면 볼수록 우리는 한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 거대한 산업은 지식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맥킨지나 BCG 같은 회사들이 혁신을 가져온다고 믿지만 실제 그들이 제공하는 가장 큰 가치는 경영진에게 실패해도 내 탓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권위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수십억 원의 수수료는 문제 해결 비용이 아니라 정치적 면책권을 사는 비용입니다.
엘리트 컨설턴트들이 제시하는 화려한 슬라이드는 사실 대량 해고와 자산 매각이라는 잔인한 결정을 정당화하기 위한 장식품일 뿐이죠. 그들은 데이터라는 이름의 갑옷을 입고 기업 내부의 정치를 조율하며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고통을 수치로 환산합니다. 물론 모든 컨설팅이 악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은 명확합니다. 책임지지 않는 권력이 가장 위험하듯 실질적인 결과에 책임을 지지 않는 컨설팅 펌의 조언은 자본주의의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떠나면 그만이지만 그들이 남긴 파괴적인 결정은 노동자와 그 가족, 그리고 사회 전체가 감당해야 할 몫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그림자 권력의 정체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기업이 외부 전문가를 불렀다고 할 때 그들이 정말로 회사를 살리려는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책임을 세탁하려는 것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권위에 압도되지 않고 그 이면의 의도를 읽어내는 눈이야말로 자본주의라는 거친 바다에서 우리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세상의 모든 비즈니스에는 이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면을 들여다보는 순간 우리가 알던 상식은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친 엘리트들의 비즈니스 모델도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진실은 언제나 불편하지만 그 불편함을 마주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돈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